시흥 편의점 앞에 계신 참석자분들은 저 위쪽 건물 앞 광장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방 중입니다. 이거 어떻게 돌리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일어나세요. 인사드려야죠. 안녕하세요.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함께하는 안전수칙 안내해드립니다.
네. 화이팅!
함께해 주신 국민 여러분, 현장에 모인 많은 인파도 현장이 힘듭니다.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해주세요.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안전수칙 첫 번째,
고모님, 한 말씀 해주십시오.
앞사람을 밀지 마세요.
네, 화이팅! <laughs> 예.
압박감을 느끼거나 넘어졌을 때에는 큰 소리로 도움을 요청하고 팔을 가슴 앞으로 모아 숨 쉴 공간을 확보하세요.
사무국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안전수칙 두 번째,
화이팅!
인근에서 다른 집회가 진행 중인 경우 불필요한 충돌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화이팅!
안전수칙 세 번째,
감사합니다. 네.
응급상황 발생 시 근처에 있는 안내요원에게 빠르게 알려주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라방 틀었어요. 한 말씀 하세요.
무대 바로 옆에 구급 차량이 대기 중입니다.
네.
안전수칙 네 번째,
자리를 떠나실 때에는 소지품을 분실하지 않도록 확인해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만든 쓰레기는 수거해주세요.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국민이 가장 소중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을 최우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